나는 울고 말았다. 박지후, 단 한 번의 데모로 모두를 멈춰 세우다. 생애 첫 OST 프로젝트, 그리고 눈물로 물든 그날의 녹음실. 2025년 6월 어느 날, 서울 청담동의 한 녹음실. 평소 같았으면 바쁘게 오가던 스태프들의 발걸음으로 북적였을 공간이 이날만큼은 이상하리만치 조용했다. 조명이 흐릿한 스튜디오 안에서 단 한 사람의 목소리만이 시간을 멈춘 듯 울려 퍼지고 있었다. 저는 울고 말았습니다. 진심이 이렇게 목소리를 타고 올 수 있다는 걸 처음 느꼈거든요. OST 총괄 프로듀서 A씨는 그날의 녹음을 떠올리며 깊은 숨을 내쉬었다. 그의 눈가엔 아직도 감정이 남아있었다. 그가 눈물을 쏟게 만든 주인공은 다름 아닌 트롯 가수 박지후였다. 트롯을 넘어 감성으로 박지후의 첫 OST 도전. 박지후는 2025년 상반기 최고의 신예 트롯스타로 주목받았다. 하지만 그가 이번에 도전한 분야는 무대도 경연도 아닌 드라마 OST였다. 그것도 자신의 인생 첫 OST 프로젝트. 드라마 제목은 그날, 우리의 봄은 울었다. 부모 세대의 상처와 청춘의 갈등을 섬세하게 그린 이 작품은 제작 초기부터 감성적 서사와 음악의 결합에 중점을 두고 있었다. 제작진은 주제곡을 부를 가수를 찾기 위해 수개월 동안 수많은 후보를 검토했고 결국 박지후에게 연락을 취했다. 모두가 의아해했다. 왜 트롯 가수에게 OST를? 그러나 박지후는 예상 밖의 대답을 준비하고 있었다. 이 노래는 제 이야기이기도 해요. 단 한 번의 데모, 모두를 숨먹게 하다. 녹음 당일, 박지후는 평소보다 더 조용하고 단정한 모습으로 스튜디오에 들어섰다. 그는 인사를 나눈 뒤 곡의 악보와 가사를 조심스럽게 꺼내들었다. 준비된 말도 긴장된 티도 없었다. 그저 곡에 몰입하려는 사람의 눈빛만이 공간을 가득 채웠다. 이날의 녹음은 정식 수록이 아닌 데모용 가이드 작업일 뿐이었다. 그러나 곡이 시작되자 그 누구도 이 녹음을 임시라고 부를 수 없게 되었다. 첫 음이 입에서 흘러나온 순간 스튜디오 안의 분위기는 확연히 달라졌다. 고요하던 공간은 어느새 감정의 파도에 휩쓸렸고 들숨조차 조심스러워졌다. 곡을 지켜보던 작곡가는 의자 끝을 움켜쥐며 손끝을 떨었고 모니터 앞에 PD는 눈을 깜빡이는 것도 잊은 채 박지후의 입술만을 바라봤다. 노래가 흐를수록 그것은 멜로디를 넘어 하나의 장면처럼 다가왔다. 마치 오래된 기억을 들춰내는 듯한 진심 어린 목소리. 가사 속의 그날, 그 사랑, 그 아픔이 하나씩 살아나는 듯했다. 그리고 마지막 후렴, 숨죽인 공간에 울려 퍼지던 그의 목소리는 점점 떨림을 더해갔다. 감정을 삼키려 애썼지만 결국 눈가에 맺힌 눈물은 그 진심을 감출 수 없었다. 노래가 끝나고도 한동안 누구도 입을 열지 않았다. 모든 이가 박지후의 노래 속에서 아직 빠져나오지 못한 채 그 여운에 붙잡혀 있었다. 지금 이 감정을 더는 연기할 수 없었어요. 그냥 진심이었습니다. 그의 짧은 고백은 그날의 모든 침묵보다 더 많은 말을 담고 있었다. 그리고 그 순간 모두는 알았다. 이 노래는 단지 한 곡의 데모가 아니라 누군가의 기억에 오래도록 남을 한 편의 이야기였다는 것을.
발매도 전인데 듣는 순간 드라마가 보였다. 놀라운 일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데모 음원이 처음으로 드라마 감독에게 전달된 날, 그는 단 몇 초를 듣자마자 바로 전화를 걸어왔다. 수화기 너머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고 말보다 숨소리가 먼저 전해졌다. 정식 녹음 전에 이 데모를 먼저 공개하고 싶습니다. 이건 단순한 가이드가 아닙니다. 이미 한 편의 드라마입니다. 제작진 사이에서도 이 결정은 파격적이었다. 통상적으로 OST는 드라마의 흐름에 맞춰 순차적으로 공개되며 사전 유출은 철저히 방지되는 것이 업계의 불문율이었다. 그러나 이번만큼은 달랐다. 박지후의 목소리는 규칙보다 감정을 앞섰고 예정된 계획보다 진심이 먼저 도착했다. 드라마 주연 배우 또한 촬영을 마친 후 자신의 SNS에 이렇게 적었다. 지금 제가 연기하는 감정조차 이 노래 앞에선 작아져요. 박지후님의 노래는 이미 완성된 연기였습니다. 화면이 나오지 않아도 그 목소리만으로 모든 장면이 그려졌어요. 그 한 줄의 고백은 수많은 댓글로 이어졌고 아직 방송도 시작되지 않은 드라마에 대한 기대감은 폭발적으로 치솟았다. 사람들은 말했다. 이건 단지 OST가 아니다. 이건 드라마의 첫 장면이다. 그리고 모두는 느꼈다. 박지후의 노래가 울려 퍼지는 순간 아직 시작되지 않은 이야기마저 이미 마음속에 펼쳐지고 있음을. 음악이 아니라 기억을 부르는 목소리. 박지후의 첫 OST는 단순한 수록곡이 아니었다. 그것은 드라마 속 한 장면을 설명하는 도구를 넘어 이야기를 이끄는 정서적 축이 되었다. 제작진은 이 곡이 지닌 감정의 무게와 서사의 깊이를 인정하며 원래 구성되어 있던 장면 순서를 대담하게 재편성하기에 이르렀다. 이는 단지 한 곡의 위치 변경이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가 노래에 맞춰 다시 숨을 쉬게 되는 순간이었다. 그리고 마침내 방송 전 공개된 티저 영상, 단 30초, 짧은 시간 동안 삽입된 박지후의 목소리는 예상보다 훨씬 더 큰 반향을 일으켰다. 영상이 올라온 지 불과 몇 시간 만에 실시간 검색어에는 박지후 OST, 그날의 봄 노래가 나란히 이름을 올렸고 음악 커뮤니티와 팬카페는 이례적인 열기로 들끓었다. 팬들은 댓글을 통해 그 울림을 쏟아냈다. 심장이 먹먹해진다 며 떨리는 감정을 표현하는 이도 있었고 박지후, 이렇게 부를 줄 아는 사람이었나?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는 반응도 이어졌다. 어떤 이는 노래가 아니라 한 편의 시 같다 며 그가 불러낸 감정의 결이 단순한 멜로디의 차원을 넘어섰음을 고백했다. 그 목소리는 단지 음악이 아니었다. 그것은 누군가의 잊혀졌던 기억을 다시 불러내고 말로 표현할 수 없었던 감정을 조용히 어루만지는 하나의 서사였다. 그리고 그 순간 모두가 알게 되었다. 이 노래는 들리는 것이 아니라 떠오르는 것이라는 사실을. 그리고 지금도 녹음실은 그날을 기억한다. 그날의 공기는 지금도 그대로 남아있는 듯하다. 마이크 너머로 전해지던 숨소리, 첫 음을 내뱉기 전의 고요함, 그리고 마지막 소절 뒤에 흐르던 길고 짙은 침묵까지 녹음실의 벽은 여전히 그 순간을 품고 있다.
박지후 역시 그날을 또렷이 기억하고 있었다. 그리고 조용히 입을 열었다. 누군가를 울게 하는 노래가 아니라 울고 싶었던 사람의 손을 잡아주는 노래가 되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날 제 자신이 먼저 울었네요. 그의 고백은 짧았지만 그 안에는 수많은 감정의 결이 녹아 있었다. 그것은 단순한 자기 위안이나 연출된 감정이 아니었다. 삶을 통째로 꺼내어 진심으로 부른 사람이기에 가능한 울림이었다. 박지후의 목소리는 트롯이라는 장르의 경계를 넘어 음악을 듣는 이의 내면 깊은 곳에 손을 뻗는 힘을 가지고 있었다. 무너져 있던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잊고 지냈던 상처와 마주할 수 있는 용기를 건네는 목소리였다. 그것이야말로 박지후가 이 프로젝트를 통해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증명한 가장 큰 재능이었다. 기술도 기교도 아니었다. 그는 노래하는 사람이 아니라 마음을 기억해주는 사람으로 이 노래에 존재했다. 그리고 바로 그 점에서 그날의 녹음은 단순한 작업이 아닌 한편의 기적이 되었다. 노래는 끝났지만 울림은 계속된다. 이번 OST 프로젝트는 박지후에게 있어 단순한 장르 확장의 의미를 넘는 인생의 새로운 챕터였다. 그가 오랫동안 익숙했던 트롯이라는 울타리를 넘어 목소리로 이야기하고 감정으로 연기하는 또 다른 무대에 발을 디딘 순간이었다. 그리고 그 여정은 화려한 조명이 아닌 조용한 진심에서 시작되었다. 박지후는 더 이상 무대 위의 트롯 가수로만 머물지 않는다. 그는 누군가의 기억을 노래하는 배우이고 마음을 시로 바꾸는 이야기꾼이며 무엇보다도 타인의 아픔에 울 수 있는 사람으로 우리 곁에 서 있다. 이번 OST는 곧 정식으로 발매될 예정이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그 발매일이 아니다. 이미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서는 그 노래가 흘렀고 그 감정이 스며들었으며 잊고 있던 감정의 봄이 다시 피어나기 시작했다. 그날 우리의 봄은 울었다 는 드라마의 제목처럼 박지후의 노래는 누군가의 멈춰있던 계절을 흔들었고 그 마음을 다시 걸을 수 있도록 붙잡아 주었다. 노래는 끝났지만 그 여운은 지금도 우리 안에서 살아 숨쉬고 있다. 그리고 아마도 이 노래는 시간이 지나도 다시 꺼내 듣고 싶은 기억 속의 봄 한 장면으로 남을 것이다. 박지후가 처음으로 걸어간 OST 위길. 그 첫걸음은 조용했지만 그 발자국은 깊고 길게 오래도록 마음에 울릴 것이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